요요없이 현실 다이어트 하는 방법 십 년간 유지 중. 운동 루틴, 운동 팁, 식단 팁, 다이어트 팁. 안녕하세요. 팀보노와 함께하는 모든 분들의 삶의 질을 운동으로 높여드리기 위해 노력하는 팀보노 웅이형입니다. 저는 십오 년 동안 트레이너 생활을 진행했고 피트니스 선수로 십이 년간 활동하였습니다. 이직만 십오 년 가까이 진행하다 보니 지방을 빼고 찌고 하는 데는 남들보다 익숙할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긴 시간을 몸 관리를 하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사람들이 가장 재수없어 하는 다이어트가 가장 쉬웠어요. 의 주인공이 되고 말았습니다. 어떤 트레이너나 선수들 같은 경우엔 대회나 바디 프로필 프로젝트가 끝나면 다른 회원님들과 다를 것 없이 폭식의 유혹에 빠지고 요요를 면치 못하는 분들도 많은 것 같은데요. 다이어트를 끝낸 후 나름 bulk up이라는 명목으로 식욕폭발을 정당화시키기만 제가 경험하기론 그렇게 해서는 올바르게 bulk up을 진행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저도 처음엔 극단적인 다이어트와 대회 후 극단적인 살크업을 병행했었습니다. 첫 대회에 출전할 때 다이어트 전 구십 킬로그램에서 시작해 대회 체중 칠십사 킬로그램까지 삼 개월 만에 이십육 킬로그램을 감량했고 대회가 끝난 후 한 달 동안 구십오 킬로그램까지 찌게 되는 저도 돼지살크업 현상을 면치 못했었습니다. 그렇게 일 년 후에 다시 다이어트를 진행했고 이번엔 삼 개월 동안 팔십 킬로그램까지 감량, 이후 다시 백 킬로그램까지 살이 찌게 됩니다. 이때 느낀 것은 한번 다이어트를 진행하고 다시 찐 살을 같은 방법으로 빼는 것은 전처럼 잘 빠지지도 않고 특히 멘탈적으로 많이 무너지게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같은 패턴을 여러 번 반복 후 제 체중은 백오 킬로그램까지 오르게 되었고 일상의 역류성 식도염에 시달리고 소화불량과 급격히 찐 체중의 관절의 부담까지 느끼게 되고 이러다 정말 큰일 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게 더 이상 이렇게 살지 말아야지 라고 결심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렇게 시작한 유지어터 생활. 이천십삼 년을 시작으로 더 이상 살크업 없이 살기로 했고 저의 최고 체중은 구십 킬로그램으로 맞추고 그 이상은 절대 찌우지 않겠다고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다짐 후 지금까지 십 년간 평상시 체중은 팔십오 킬로그램으로 정도로 세팅하였고 옷이 두꺼워지는 겨울엔 구십 킬로그램을 넘기지 않았습니다. 그럼 십오 년차 트레이너 그리고 십 년차 선수 활동을 했던 웅이 형이 말해주는 찐 요요 없이 현실 다이어트 하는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제가 선택한 방법은 당연하게 행동하고 건강하게 살자 방법이었습니다. 제가 본능적으로 하고 싶은 행동에 과연 이 행동이 상식적으로 건강하면서 당연한 행동인가? 라고 생각 후 건강하면서 당연하지 않으면 행동을 하지 않았던 것 이종. 뭔 개소린지 헷갈리시죠? 점 키읔 키읔 키읔.
제가 스파일대로 정한 정의이기 때문에 아마 이해가 가지 않으실 겁니다. 키읔키읔. 예를 들어 햄버거 가게를 가서 햄버거를 먹는다고 했을 때 함께 간 일행은 햄버거 단품 네 개에 콜라를 마십니다. 하지만 저는 저 행동이 당연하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햄버거 세트 하나만 시켜서 맛있게 먹습니다. 그때 일행분께서 한마디 하십니다. 선생님 왜 그렇게 많이 못 드세요? 저는 얘기합니다. 선생님 이게 일 인분이에요. 사회인 일 인분이라는 어떤 과학적으로 정해진 기준이라는 것이 있는데 사람들은 이 기준을 매우 가볍게 무시해 버립니다. 일 인분이라는 건 한 사람이 먹었을 때 충분한 양을 뜻하는 것인데 일 인분은 한 명이 먹어야 하는 양이라기엔 많이 모자르다며 이세 명이 먹어야 하는 음식을 죄책감 없이 흡입해 버립니다. 그런 이, 삼 인분을 먹었으니 두세 사람이 움직이는 만큼 활동량이 높으면 또 뭐라 할 말이 없는데 그건 또 아닙니다. 제가 경험한 바로 많이 드시는 분들은 남들보다 활동량이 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내가 일 인으로서 거둘 수 있었던 칼로리보다 더 훅 들어온 추가 칼로리는 몸에서 에너지로 빠지지 못하고 내 몸의 지방으로 쌓여버립니다. 또 사람들은 제가 운동을 하는 것을 되게 특별하게 생각합니다. 제가 매일 운동을 하고 규칙적인 식이조절을 하면서 멋진 몸을 만들면 대단하다고 이야기해 주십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절대 제가 대단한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은 성장 호르몬이 끊기게 되는 이십 세 이후로 자연스럽게 근육도 빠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이 근육을 유지하기 위해선 현재 있는 근육을 정기적으로 사용하여 내 몸에게 이 근육의 필요성을 일깨워 줘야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내 몸에서 쓸데없이 칼로리만 많이 소비시키는 이 근육을 많이 사용하지 않는 순서대로 제거해 버리게 됩니다. 저는 있는 근육을 잃지 않기 위해 내가 필요로 하는 근육의 만큼 운동으로 근육을 지키고 있는 것뿐입니다. 규칙적인 식사 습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오전 여덟 시를 시작으로 십이 시에 두 번째 영양소를, 네 시에 세 번째 영양소를 섭취하고 여덟 시에 마지막 영양소를 섭취합니다. 이는 우리 몸의 에너지 흡수율이 효과적인 타이밍을 맞추기 위해 네 시간에 한 번씩 내 몸에 에너지원을 넣어주는 행동을 하는 것인데요. 이렇게 했을 때 우리 몸은 효과적으로 에너지를 흡수하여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이 활동할 수 있게 됩니다. 따로 배가 고프다는 느낌을 받지 않기 때문에 식이에 대한 스트레스가 줄게 되어 과식을 피할 수 있고 멋진 몸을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식사라는 것을 본질적인 의미인 영양소 섭취라는 의미에 변질되어 음식을 섭취하였을 때 느끼고 생성되는 호르몬인 도파민에 중독되어 음식을 먹으며 순간 좋아지는 기분에 빠져나오지 못하고 계속 필요 이상의 음식을 섭취하는 이런 행동은 이제 피해줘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사람이 살이 찌는 데엔 다 이유가 있고 이는 건강하지 않고 당연하지 않은 나의 어떤 행동에서 나오는 결과이기 때문에 이를 잘 이해하시고 행동을 해주신다면 앞으로는 살이 찔 이유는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을 잘 지킬 수 있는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트레이너로서 하는 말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은 운동을 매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지킬 수 있는 부분입니다. 매일 운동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폭식과 균형 잡힌 영양소를 섭취하고 싶어지며 꾸준한 운동으로 만들어진 근육을 당신의 삶의 질을 올려줄 것입니다. 팀보노는 회원님들의 삶의 질을 운동으로 높여드리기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합니다. 오늘도 뜨끈뜨끈한 하루 보내세요.